내가 만약에 그 사장님이었잖아요. 나는 그 사, 그 기획자를 정말 칼로 찔러 죽였을 것 같아. 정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야외에서 촬영을 합니다. 여름휴가 왔어요. 짠. 지금 태국으로 여름휴가 왔고, 저 앞에가 그 강, 저, 저쪽, 저쪽에 보이는 게 그 아이콘 시암 앞에 있는 그 강인데, 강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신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게 누군가 영상에다가 댓글을 달았는데 깝깝해갖고 영상을 찍습니다. 요 내용이에요. 하루에 평균 여덟 시간 근무를 하고, 자, 이제 뭐 한 달 평균이라는 거겠죠. 한 달 평균 이제 사백만 원을 못 받으면, 자, 초졸 중퇴랑 같은 급이다. 하, 아마 지금 대한민국 삼, 사십 대의 평균 연봉이 한 삼백오십쯤 될 거예요. 근데 뉴스나 뭐 인터넷 기사에서 그 정도로 봤는데, 이분은 왜 사백 이하로, 사백 이하면은 뭐 초졸급 이하라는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웬만하면은 댓글 같은 거 달렸을 때 그냥 님, 니 말이 맞다 하고 그냥 넘어가거든요. 제가 굳이 이 댓글을 트집을 잡아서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는, 아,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이 말도 안 되는 신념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기본적으로 제 생각에는, 물론 좋은 학벌을 나왔어. 어, 그냥 공부를 계속 열심히 해갖고 뭐 의사가 되거나, 응? 뭐 판검사가 되거나, 판검사는 근데 돈 그렇게 많이 못 벌지 않나? 아무튼 의사가 되거나 아니면은 뭐 어디 뭐 저기 씨이오로 가거나 이러면야 뭐 돈을 되게 많이 벌 수 있지만, 아, 그 저는 이제 게임 회사를 다니니까 게임 회사를 기준으로 예를 들면은 그 넷마블의 방준혁 의장 있잖아요. 그분 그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은 고졸신화라고 나와요. 응? 그분은 고졸인데 뭐 몇 조의 자산가가 됐어. 제가 봤을 때는 학벌이랑 돈을 버는 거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clears throat> 그 돈은 얼마를 버는지도 당연히 중요하지. 응, 당연히 중요해. 다만 어떻게 버는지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 최근에 그 뉴스에서 나오는 그 롤스로이스 사건 있잖아요. 그 친구들 불법 도박으로 해갖고 몇십억씩 벌었대. 그렇게 많이 벌, 그런 식으로 많이 벌면은 그게 정당한 거야? 좋은 거야? 아니란 말이야. 대기업이든 뭐 중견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어, 다 각각의 시작의 연봉은 다르지만 매일 아침 출근을 하고 회사 생활을 열심히 하고 스스로 어떻게 더 막, 응? 앞으로 성장을 해 나갈지 고민은 다 똑같이 할 거란 말이야. 응? 그렇게 성장을 해 나가면서 우리가 성실하게 돈을 벌고 있고, 응? 계속 성장을 해 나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지. 내가 당장 지금 얼마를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야. 응?
하, 그리고 자, 누군가는 좋은 학벌임에도 불구하고 돈보다는 꿈을 위해서 뭐 적은 금액을 받으면서 자아실현을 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돈은 자기 인생에서 크게 중요하지 않아. 그러니까는 뭐 돈보다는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뭐 적은 페이를 받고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할 수도 있고. 자, 여러분, 음, 뭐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렇게 버는 걸로 급을 나누면 안 됩니다. 아, 생각은 할 수 있어. 생각은. 생각만 해야지, 생각만. 그거를 입 밖으로 내는 순간 스스로가 병신 인증을 하는 거예요. 이런 걸, 이런, 어, 말 같지도 않는 신념을 가지면은 안 됩니다. 참, 오죽하면은 그 이경규가 그 티비에 나와서 그렇겠어? 무식한 사람이 신념을 가지면 무섭다고? 또 그리고 이게 꼭 이 댓글뿐만이 아니라, 야, 요즘은 그런 뭐 정치적인 성향이라든가 그런 뭐 젠더, 젠더라고 하죠. 그 남녀의 관계나 뭐 그런 걸로 신념을 갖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하, 게임 업계에서도 특히 이런 일들이 많이 생겨요. 제가 맨 처음에 이 게임 업계에서 사건 사고를 봤던 게 옛날에 이터널 크래쉬라는 게임이 있어요. 그게 막 이제 게임 업계 쪽에서 보는 그런 커뮤니티 사이트에는 그, 그 게임을 만든 사장님이 자기 아파트까지 담보로 걸면서 이제 게, 개발비를 충당을 해갖고 게임을 만들어냈어. 처음에 딱 라이브 서비스를 시작하고 성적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이게 한국 구글 매출에서 뭐 한 이십 위권, 삼십 위권 올라왔으니까는 그래도 뭐 한 달에 몇 억은 버는 그런 프로젝트였어. 근데 거기에 그 기획자 중에 하나가, 아, 근데 그 게임이 이렇게, 이렇게 스테이지를 깨 나가는 게임이었단 말이에요. 스테이지를 깨 나가면서 내 캐릭터들을 점점 이렇게 성장을 시켜갖고 계속 스테이지를 깨 나가는 그런 게임이었는데, 그게 사 다시, 아, 사 다시 십구 스테이지인가? 어. 거기에다가는 이제 스테이지 제목을 혁명, 오 다시 십팔에다가는 이제 폭동, 그런 식으로 지어서 넣은 거예요. 그게 아마 그 일베 논란이 있었을 거예요. 내가 만약에 그 사장님이었잖아요. 나는 그 사, 그 기획자를 정말 칼로 찔러 죽였을 것 같아. 정말. 또 간간히 뭐 그런 제스처 같은 거를 이미지로 해서 올리는 분들도 있고, 최근에는 그 쌍용, 쌍용 그 영상 올리는 거에서도 이슈가 한번 있었죠. 아, 저는 기본적으로 아, 그런 신념을 갖고 있는 사람을 한편으로는 좀 부러워하기도 해. 저는 살면서 그런 신념을 가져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나한테 도움이 되냐, 나한테 도움이 안 되냐로 대부분 판단을 해가지고 그런 신념을 가져본 적이 없는데, 자, 신념을 갖는 건 좋아. 근데 혼자 가져야지. 그런 신념으로 남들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됩니다. 이 댓글을 쓰신 분들 이런 신념으로 남들을 평가를 하면 안 돼요. 음, 부탁드립니다.
음, 여러분, 이런 신념이 있으시면 혼자 조용히, 음, 혼자 조용히 누구한테 말하지 말고 그 신념을 가슴속에 묻고 행동으로 뭐 실천을 하시고, 남들한테 피해를 주거나 어, 이런 말 같지도 않은 댓글을 달거나 이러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장기적으로 보면 뭐 님이나 뭐 우리나 다 같이 행복해지는 지름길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제가 여기까지 와, 와서 이 댓글을 보다가 아 그냥 흘려버리면 되는데 이게 계속 머리에 맴돌아가지고 막 짜증이 나는 거야. 그래갖고 영상을 찍었는데 대부분의 분들은 근데 이런 거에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가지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언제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음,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제가 뭐 언제나 매번 영상에 어 뭐 내 말이 어 내 말이 틀리다고 생각하면 네 말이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와 관련돼서 제 말, 제 의견과 틀리다고 생각을 하신 분들은 그냥 조용히 나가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면 감사합니다.